안녕하세요. 오늘도 감사한 새날입니다. 오늘부터 저희가 또 이제 디모데 전서를 시작하게 되었네요. 이 디모데는 다른 서신서하고 지금 다른 것이, 다른 바울 서신서는 교회들에게 이제 이렇게 전하고 싶은 내용을 전하는 건데, 디모데는 사람 이름이잖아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바울과 바나바, 실라, 디모데 이렇게 같이 선교팀으로 활동하던 자 중에서 정말 아들같이 생각하면서 같이 선교를 하고 있는 팀원 중에 한 명인데, 이 디모데는 아버지가 또 헬라인이고 어머니가 유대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말하자면 모태신앙처럼 굉장히 어릴 때부터 신앙적인 교육을 잘 받아서 그 바울을 만나서 이렇게 전도 여행을 다니기 전부터 소문이 자자한 어떤 믿음이 좋은 자로서 인정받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디모데가 이제 그 바울과 같이 전도 여행을 하던 중에 에베소라는 교회에서 정말 문제가 있는 것을 알고 이 바울이 디모데를 그곳에 에베소에 말하자면 그 바른 복음을 이제 잘 갈 수 있도록 도우는 자로 이제 보낸 상황에서 이 디모데에게 어떻게 거기서 말하자면 지금 목사님들이 목회하는 것처럼 목회를 하라는 그런 내용에 격려도 하고 또 중요한 내용도 전해주면서 그런 내용을 담은 서신서이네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거기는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에베소에는 그리스 철학이나 또 뭐 굉장히 그 기독교 이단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또한 거기 아데미 신전이라 그래서 여자 신상을 이렇게 세워놓고 굉장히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뭐 여자 사제들이 말하자면 창녀 같은 어떤 그런 경건하지 못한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있는 그런 에베소 지역에서 이런 이제 교회가 세워져 놓으니까 거기에 관련된 많은 문제들이 있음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데요. 이미 이제 에베소에 보낸 그 서신서에서도 볼 수 있지만은 우리가 그래서 디모데 전서에서 이제 그 교회들을 리더하는 그 디모데에게 더 강력하게 어떻게 리더를 해가야 되는지 리더로서 그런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제가 보니까 1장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은 하나님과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사도가 되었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를 비춰봤어요. 우리 각자 비춰볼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마음들이 있는데 그런 것을 명령으로 받았을 때 명령은 꼭 해야 되는 건 거죠. 첫째는 복종이고 거기에 깊은 뜻을 이해하면 순종의 단계까지 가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여러 가지 그런 마음들을 명령으로 받고 순종을 하고 있나 안 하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사도 바울은 본인은 그 명령으로 받고 순종하여 지금 이 사도로서 열심히 이 일을 하고 있는 게 너무 멋있고요. 또 디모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믿음 안에서 하나 된, 핏줄은 하나도 연결이 돼 있지 않지만 한 성령 안에서, 한 믿음 안에서 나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정말 귀한 것 같습니다. 그런 한 성령 안에서 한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면은 결코 하늘 아무것도 그것을 끊을 자가 없는 그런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디모데를 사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제가 다른 서신서하고 좀 이렇게 축복하면서 처음에 시작하는 그러고 다른 단어 하나 발견한 게 은혜와 평강 사이에 긍휼이 들어있네요. 그래서 디모데가 이렇게 목회자 같이 일을 할 때 목사님들이 긍휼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본인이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긍휼을 깊이 깨닫고 또 그렇기 때문에 성도님들을 바라보는 그 마음에 그 긍휼한 마음으로 이렇게 감싸고 안아가는, 그래서 이 긍휼이라는 거는 그냥 뭐 어느 정도 불쌍하게 여기고 가엽게 여기는 정도가 아니라 그 원어를 따지자면 아낌없이 내어주고 안아주는 그런 긍휼의 의미가 있다고 하니까 정말 목회 하시는 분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또한 우리도 만인 제사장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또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런 각 믿음의 사람들을 대하고 그렇게 어우러져 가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또 한번 했습니다. 하면서 그 뒤에 보니까 이제 다른 교훈들을 막 많이 가르치는 내용에 대해서 엄하게 지금 이야기하는 게 이 교훈의 목적이 5절에 보니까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결국은 여기서 이제 다른 교훈이라 하면 막 율법을 가지고 계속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강조하지 않고 계속 율법을 지켜야 되고 율법에 대해서 더 포커스 되어 있는 그런 것에 대해서 지금 이제 크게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7절에 보니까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율법 선생이 되려고 하는데 사실은 그 율법이 주는 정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사실은 이 율법이 참 선하게 쓰이면은 이 율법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우리는 정말 율법을 완전하게 지킬 수 없는 자라는 걸 깨닫고 우리 죄를 돌아보며 구세주를 기다리고 구세주를 바라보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 십자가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 크신 은혜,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것을 잘못 이해를 하고 잘못 가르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11장에서 이 교훈은 말하자면 율법, 그 시대는 토라라고 이야기했겠죠. 그 교훈은 우리에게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르게 하는 그것이라는 거죠. 그 역할이. 그래서 그거를 확실하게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뒷부분에 가면은 하나님에게 굉장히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을 합니다. 본인이 정말 그 전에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일 때는 오히려 정말 예수님을 박해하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박해하는 그런 자로서 앞장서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그 뒤에 보면 또 긍휼이 한 번 더 나오더라고요. 하나님의 크신 긍휼로 인해서 자기가 이렇게 이제는 하나님의 복음을 깨닫고 전하는 이런 직분을 맡게 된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가 그렇게 이전에 사울같이 살았을 때는 잘 몰라서 그랬다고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고, 이제 바른 복음을 알고 난 뒤에 변화된 상황에서 이런 직분을 감당하게 해주신 게 감사하다는 거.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셨을 때 못 박으라 못 박으라 이렇게 외치는 군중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하신 똑같은 말씀이 기억납니다. 저들이 뭘 하고 있는지 자기들이 모르고 있다. 자기 죄가 뭔지 모르고 있다. 또 스데반 집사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이야기 하잖아요. 자기에게 돌로 치는 자들에게 저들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니까 불쌍히 여겨달라. 거기에 긍휼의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스데반에게도 긍휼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고, 하나님 되시고 예수님이신 그분도 우리 인간들을 향한 긍휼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오히려 목숨을 내어놓으시고 우리에게 정말 귀한 생명을 주신 거라고 생각하고 너무너무 그 마음을 느꼈기 때문에 바울 사도가 이렇게 감사하다는 표현을 하네요. 그래서 15절에 나오는 거는 밑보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도다. 죄인 중에서 내가 괴순이라. 이렇게 그 시대에 초대교회 때 우리 사도행 신앙 고백하는 것처럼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는 것처럼 그 시대에 다 같이 외웠던 시라고 합니다. 이 내용을 보니까 우리의 죄됨을 굉장히 고백하고 있고 그래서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이렇게 정말 인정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내용이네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제 우리도 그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또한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꼭 필요한 것 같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로서는 그럴 능력이 없는 거 아니까요. 잘해주는 사람한테는 잘해줄 수 있는데 아닌 자들 정말 계속 전해도 못 받아들이고 이상한 이야기하는 사람 보면은 막 화가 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도 정말 나 이전의 모습 내가 알지 못해서 하나님께 죄인으로 살던 때를 기억하고 그 긍휼을 힘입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선 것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그 긍휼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디모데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선한 싸움을 싸워라. 그런데 그 선한 싸움을 싸울 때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는 표현을 하는데 그 뒤에 보니까 사람 이름 두 개가 나오네요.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이 자들은 착한 믿음과 양심을 저버렸다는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율법을 가지고 잘못된 그 복음을 가지고 이단성 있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계속 사람들에게 전해서 힘들게 했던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는 정말 바른 복음을 가질 수 있도록 계속 이렇게 우리가 권고를 하되 사랑을 갖고 권고하되 그렇지 못할 때는 여기 사도 바울이 해놨네요. 그냥 사단에게 내어줬다는 표현을 합니다. 가장 두려운 건 이건 것 같아요. 성경을 쭉 통틀어서 봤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표현하실 때가 있잖아요. 그대로 내버려두다. 내버려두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은 사실은 죄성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 안에 하나님 은혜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죄성 자체가 점점점 그곳으로 죄 짓는 쪽으로 거룩하지 못한 곳으로 갈 수밖에 없는 성향을 가진 자들이잖아요. 그 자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은 저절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라는 거 우리가 기억을 하고 그래서 늘 우리가 깨어서 분별하며 하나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 안에 우리가 항상 가려고 우리가 의지를 세우고 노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다는 생각을 또 한번 해봤습니다. 이따가 같이 디모데 전서 1장을 같이 읽도록 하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과 같이 올려드릴 찬양은 주의 말씀 듣고서입니다. 말씀을 들었으나 우리 세 가지 비유 있었잖아요. 길가에 떨어지고 돌짝밭에 떨어지고 그렇지만 좋은 밭에 심겨진 이런 씨앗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단으로 가거나 율법주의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반석 위에 예수님이 머릿돌이 되신 그 반석 위에 든든하게 우리 집을 지어서 튼튼하게 어떤 상황이 와도 넘어지지 않게 끝까지 그 믿음을 지켜서 선한 싸움을 이겨서 마지막 우리 인생이 끝났을 때 정말 수고했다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주님 그 보좌를 바라보며 천국에서 같이 찬양을 드리는 그 자리에 우리가 있기를 간절히 또 소망하며 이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네. 우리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말씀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다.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말세 발소 위에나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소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말세 발소 위에나 우리 집 잘 지세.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말세 발소 위에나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디모데 전서 1장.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렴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하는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를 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라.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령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여기 보니까 우리가 그 신하와 사절에 보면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머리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는 가슴으로 내려와서 가슴이 뜨거워져서 그 뜨거운 마음으로 뜨거운 심장으로 사랑을 담아서 이게 나와서 전도를 해야 되고 사람들에게 이것들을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이게 막 끝없는 족보와 신화들을 가지고 이렇게 변론을 많이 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말싸움이 될 수 있다는 건 거죠. 이 모든 것의 이 목적은, 이 교훈의 목적은 사람들의 죄됨을 깨닫게 하고 또 그로 인해서 구세주를 향한 십자가 복음을 가지고 믿음을 갖고 소망을 갖게 하는 그것인데, 우리도 가끔 크리스찬들이 만나서 해석이 안 되는 부분 갖고 논쟁을 하다 보면은 사실은 복음에서 주려는 것과 완전 다른 포커스가 된 쪽으로 해서 뭐 관계가 또 불편해지는 상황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의 첫째 이 복음의 원래 목적이 무엇이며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며 왜 그런 건지에 대한 것을 먼저 항상 기억하고 우리도 이런 성경을 갖고 변론하는 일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또 한번 하면서 참 우리가 끝까지 이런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로서 그것을 항상 기억할 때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그 모습이 다를 것 같습니다. 항상 초심을 잃지 마라, 우리 옛 모습을 기억하라 하는 이유는 하나님 안에 들어와서도 옛 우리 자아가 살아서 내가 가끔은 이게 교만해져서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크신 은혜와 긍휼을 잃어버릴까봐 <laughs> 그런 우리 과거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고, 그것을 깊이 알면 알수록, 내 죄됨을 깊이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더 큰지 또 한 번 더 기억하게 되고 깨닫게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깨닫게 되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도 영광을 돌릴 수 있고 우리가 그 사랑으로 사람들에게 진짜 사랑을 담은 복음의 전도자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도 주의 복음을 들고 정말 우리가 이 사랑을 전하는 때 쉼이 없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해드릴 수 있는 자들로 시간을 보내시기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실 여러분을 믿으며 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